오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읽을 오늘 하루 말씀 시편 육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라. 아멘. 시편 예순다섯째 시간입니다. 이상과 현실의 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육십 편 표제는요, 사무엘하 팔 장과 역대상 십팔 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다윗이 이스라엘을 둘러싼 동서남북의 주변 나라 하맛과 소바, 아람, 모압, 에돔, 블레셋을 쳐서 땅을 빼앗고 속국을 삼습니다. 특히 남쪽 에돔에서의 전투는요, 엄청났는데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죽이고 명성을 떨치죠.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에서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패전은 없고 연전 연승하여 다윗의 왕국이 제국으로 되어가는 그러한 모양새가 그려져 있지요. 하지만 시편 본문에서는 상황이 다르게 나와요. 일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전투에 패배하는 모습이 나오죠. 이 절과 삼 절을 볼까요? 상황이 매우 암담해서 마치 지진이나 땅이 흔들리는 것 같고 포도주에 취해 비틀거리는 것처럼 불안정합니다. 하나님께 버려져서 전쟁에 패배한 것에 대한 탄식을 담은 공동체 애가가 이 시편의 전체 분위기예요. 그래서 비록 사무엘하와 역대상에는 패전을 모르는 연승처럼 보이지만 그 과정에는 수많은 위기가 있었던 숨겨진 역사가 있었던 건 아닐까, 뭐 그런 추측을 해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성경 전문가는 이 시편 육십 편의 실제 배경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의 멸망 이후라고 말하기도 해요. 아무튼 사무엘하 역대상에 기록된 다윗의 승전 상황과 지금 육십 편에서 그려내고 있는 탄식과 애통은 너무나 분위기가 달라요. 그래서 이것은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묵상하게 합니다. 칠 절 팔 절 볼까요? 요단강 동편에 있는 세겜과 숙곳, 그리고 길르앗 므낫세 땅이 나옵니다. 이 길르앗과 므낫세 땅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다윗과 솔로몬의 전성기가 이제 지나가게 되고 이후에 이스라엘이 분열하고 약해지면서 가장 빨리 빼앗기는 땅이 생기는데 거기가 어디냐? 요단 동편의 땅들입니다. 길르앗과 므낫세, 이것은 약속의 땅이지만 약해져 버린 이스라엘에게는 현실적으로 그 약속의 땅을 누르지 못하게 됩니다. 그 다음 에브라임 땅이 나오죠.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에 있어서 중요한 지파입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 멸망 이후에 남겨진 남유다 입장에서 보면 그 땅은 약속의 땅이지만 잃어버린 땅이고요. 또 유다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여야 하지만 예루살렘이 함락되어 멸망한 유다 포로 입장에서는 이미 멸망하여 사라져버린 땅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말씀하셨지만 지금의 현실은 그걸 잃어버렸습니다. 이상과 현실이 다른 거죠. 그런 체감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나타나요. 성경에서는 주님이 우리에게 구원과 승리, 부요함을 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약속을 누린다면 기뻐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기쁘지 않고 감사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내가 구원받은 것이 맞은가 의심할 정도로 상황이 매우 절망적일 때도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의 온도차가 매우 큰 거죠. 그래서 그것에 실망한 나머지 신앙을 버리고 제갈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시편 육십 편 시인은 이상과 현실이 다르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약속의 믿음을 붙듭니다. 그 약속이 뭡니까? 현실에서 누리고 있지 못하는 승리와 구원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패배의 상황에서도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거죠. 지금 상황은 전쟁의 패에 하나님께 버려진 듯한 씁쓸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감정이 휘둘리지 않고 승리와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약속에 자신의 삶을 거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이런 면에서 그리스도인은 현실주의자가 아니고 이상주의자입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끝까지 믿고 그 이상에 기대어 사는 자들이죠. 세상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비현실적인 몽상가라고 비난하기도 하지만 그건 옳지 않아요. 왜냐? 하나님은 승리의 꿈을 현실로 이루어 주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와 역대상에 기록된 다윗의 연전연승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볼까요? 그 이면에는 수많은 위기와 절망이 있었는지도 몰라요. 순간순간 다윗이 느꼈던 심정은 시편 육십 편에서처럼 하나님께 버림받은 듯한 패전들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과정을 지나 마침내 하나님이 모두 승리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그 결과만 기록하여 연전연승으로 보이는 건지도 모릅니다. 또 그 다음 이스라엘이 다윗과 솔로몬의 전성기를 지나 나중에는 예루살렘이 함락되어 약속의 땅을 모두 다 잃어버렸죠. 그러나 그 고통스러운 현실을 지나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약속하신 영원한 이스라엘을 회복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요. 주님이 약속하신 이상은요, 결코 이룰 수 없는 그러한 몽상이 아니라 현실이 되는 진실입니다. 우리가 슬픔과 절망의 현실 앞에서 주님 생각하며 기뻐하고 감사하며 미래를 소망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실패와 약함이라고 하는 우리의 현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주님은 그 고통의 현실을 직접 십자가로 경험하시면서 부활의 승리로 이끌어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 이상과 현실이 다르다고 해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죽음의 현실을 통과하여 부활의 이상을 이미 성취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믿으십시오. 무너지더라도 믿으세요. 주님을 믿는 자는 죽을 상황에서도 살리시고 죽더라도 살리시는 믿음, 그것이 이상과 현실의 차이를 극복하게 하시는 부활 승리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붙드는 믿음은 이상과 현실이 다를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임을 배웠습니다. 오늘도 현실의 절벽을 느끼지만 주님이 가르쳐주신 십자가의 인내를 따라 반드시 말씀을 이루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반드시 구원과 승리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